안녕하세요. 뉴스 속보입니다. 샌드박스 네트워크 소속으로 도티티비와 잠뜰티비의 컨텐츠를 이끌어 나갈 프로듀서님들과 요정님들을 모집합니다. 먼저 프로듀서 직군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듀서는 도티티비와 잠뜰티비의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격 요건으로는 영상 제작 프로그램 활용 가능자로서 포트폴리오 제출이 필수고요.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만 지원 가능하다는 점 명심해주세요. 다음 모집 직군으로는 요정, 즉 Minecraft 컨텐츠 기획자 포지션인데요. 주요 업무는 도티티비와 잠뜰티비의 Minecraft 컨텐츠를 기획 및 제작하고 Minecraft 이외에도 모바일 게임 등 다양한 게임들의 제작을 지원하게 됩니다. 자격 요건으로는 Minecraft 모드, 플러그인, 맵 등에 대한 이해도가 필수고요. 본인이 제작한 작품에 대한 포트폴리오 제출이 필수입니다. 도티티비와 잠뜰티비에 대한 애정도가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기획자 직군 또한 프로듀서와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현재 채용 중인 직군에 대한 근무 조건 및 상세 지원 방법은 영상 설명란을 꼭꼭 확인해주세요. 샌드박스 네트워크 도티티비와 잠뜰티비와 함께 새로운 유튜브 문화를 만들어 나가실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안녕!